어허.
칼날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되지, 이 자식들아. 아야, 진짜 뭐냐, 이거. 정신 나가겠다, 제드야. 그거 좀 너무하는 거 아니야? 천갑옷을 사오고 계시면은, 예?
공정한 플레이? 피바다를 만들어주지.
아이고, 아프다. 천갑옷을 가도 데미지가 저렇게 세? 저게 챔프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는 중, 가는 중, 싸워, 싸워. 나만 가고 있어. 끝까지, 이것까지. 어? 고수인데? 더 멈추지 마. 진짜로 멈추지 말고 가자. 나이스! 좋아요! 아, 진짜 너무 훌륭하고. 라인도 너무 훌륭하고.
어서 덤벼.
거참 CS 먹기 힘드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좋았던 거 순식간에 다 사라졌어.
무지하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지! 그래, 이게 정복자라고. 아, 다행이다, 진짜로. 이거랑, 이거랑, 신발까지 가자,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bottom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요. 채팅만 봐도 알 수 있다. 알리 꿍꽝에 대시 쓰는데 그거 딱 걸리면서 대시 빠진 상태로 맞아서 그냥 무자비하게 두들겨 맞은 것 같네. 안 돼요. 그거 제드가요. 진짜 선생님 두 번은 안 돼요. 제드 4렙이에요. 제발 죽어주지 마세요. 제발 제발 제발. 아! 야, 너네 때문에 신경 쓰여가지고 나 대포 놓쳤잖아.
기대되는군.
오케이, 제드 노궁. 아니, 진짜 너무 아픈 거 아니야, 인간적으로?
마음에 들어.
포션 두 개를 궁 뺐으면은 개이득이죠?
제압되었습니다.
제발 그만 죽어, 그만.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제발.
평화롭군.
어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되지, 이 자식들아. 어? 어디, 억지로 그 포식자로 그 되지도 않는 쟤들 내가 궁 빼놨단 말이지. 아, 전령까지.
돌이킬 수 없어.
진짜 템 너무 아쉬운데? 마관신을 딱 뽑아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40원 때문에. 아, top 진짜 얘 왜 계속 피 이렇게 이걸로 살아가냐? 일단 너무 훌륭하고. 전령 뿌려서 이거 부셔버리지, 그냥. 케일, 아, 케일 집가, 케일 집가. 아, 야, 케일아 집까지가 아니고. 야, 가까이 가지마, 가지마. 씨.
중입니다.
야, 제드 갔어, 제드 갔어, 제드 갔어. 제발, 제발.
목표는 벌써 정했어.
아, 이거 리신 죽은 것 같은데? WW 궁인데? 어? 제드야. 뭐해? 아, 진짜 너 안 되는 판이구나, 이거. 라인까지 박아놓고.
정확히 짚어줘.
이거 bottom 가고 있어요, 저. 방금 물렸으면 베스트였는데. 근데 물리면 바로 죽나, 철갑궁이라? 물려봐. 소라카야, 소라카야, 소라카야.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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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씨.
공정한 플레이?
집 너무 무섭다. 야. 나이스, 이거 리신이 다 잡아줄 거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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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학살 중입니다.
여기? 아. 씨. 아, 잘 도망가네. 잠깐, 제드. 뽀삐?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아! 나이스!
잡아주나? 평타 Q, E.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좋아요. 잡았어, 잡았어.
제압되었습니다.
와, 진짜 너무 스펙타클하다. 싸우지 말아요. 제발.
외모고 능력이 되니까.
소라카 형, 싸우지 말아요. 리신형, 싸우지 말아요. 제발, 좀 이기자.
넉서스를 위해
아, 진짜 싸우지 말자니까 말이 더 세져.
제압되었습니다.
뽀삐가 top이네?
싸울 준비 됐나?
이거 1렙 증오의 사슬, 아, 1렙이래. 저 증오의 사슬 가는 거 맞아? 멍 때리면은 죽는 거예요. 에, 어디 보고 계셨어요? 아, 컴퓨터도 계속 멈추고 좀 힘드네.
돌이킬 수 없어.
너 루시안 성장판 한번 걸어줘. 나 이거 집 가면은 얘네 조심하면서. 그래도 아직 죽어있으니까 빨리 밀어넣어서 뽀삐라도 미드에 불러야겠다. 아, 죽었는데 이건? 잘못 쳤어. 나이스인데? 나이스. 터졌다, 터졌다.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집 끊는 판단 진짜 좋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리신도 잘한다, 근데. 누구랑 싸웠을까?
싸울 준비 됐나?
저기도 누군가랑 싸웠겠다. 아, 진짜. <clears throat>
목표는 벌써 정.
아니네. 다시 돌아왔네. 힐 한 번만. 오케이. 많은 걸 뺐지. 점화, 궁극기, 궁극기. 이거 아까 누구 플래시지? 템플인가?
공정한 플레이. 강건하라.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넌 이미 죽어있다. 아프게만
어허, 그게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승리.
잡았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얼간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기대되는군.
그만 때리세요, 진짜.
반짝이는 황금색.
너 죽인다, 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당히, 아니, 적당히 하세요. 예?
적을 처치했습니다.
GG.
승리.